안녕하세요.
자, 우리 어, 첫째 날에는 무엇 해봤던 것 같아요?
앞으로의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보았어요.
자, 우리 둘째 날에는 무엇 해봤을까요?
올바른 칫솔질을 배우고 그려도 보고 보여주기도 했었어요.
보여주기도
셋째 날에는 우리 뭐 해봤을까요?
컴퓨터실 가서
치실 사용법에 대한 것을
찾아보았어요. 그럼 저희 영상을 보시죠!
자, 먼저 칫솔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치아를 닦을 때에는 순서를 정해서 닦으면 빠짐없이 닦을 수 있을 거예요. 윗니, 어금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닦아주고 같은 방식으로 아랫니를 닦아주세요. 어금니 바깥쪽을 닦을 때에는 칫솔이 치아와 잇몸이 닿는 경계 부분에 놓고 쓸어내려주세요. 손목을 돌려주어 치아와 잇몸, 치아 사이가 구석구석 잘 닦이도록 하세요. 한 부위당 열 번 반복하고 치아가 하나씩 겹치도록 이동하며 닦아주세요. 어금니 안쪽도 마찬가지로 십 회씩 쓸어 올려주세요. 앞니 안쪽은 칫솔이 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칫솔을 세워서 치아 하나하나를 쓸어 올려주세요. 씹는 면을 닦을 때에는 너무 세게 문지르지 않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며 문질러 주세요. 이번에는 치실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리 초등학생의 경우 이십 센티미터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왼손 중지 손가락에 한두 번 정도 감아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반대편 중지 손가락에 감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삼, 사 센티미터 있을 정도로 만들어줍니다. 윗니를 할 때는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치실질을 해주면 되고, 아랫니를 할 때는 검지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저학년이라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짜잔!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아동용 치실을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치실질을 할 때는 이렇게 좌우로 톱질을 하듯 치실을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치실을 위아래로 움직여 치실질을 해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치아와 치아 사이의 빈 공간을 깨끗하게 닦는 치간 칫솔 사용법이에요. 칫솔질로는 치아가 맞닿은 면의 바로 아래 부분은 잘 닦을 수 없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닦기 위해서는 또 다른 도구가 필요한데요. 이 도구 이름이 바로 치간칫솔입니다. 짜잔! 이게 바로 치간칫솔이에요. 우리 치아는 생각보다 울퉁불퉁해서 치실로는 잘 닦이지 않는 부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치간칫솔을 사용해서 닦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 치간칫솔을 치아와 치아 사이에 빈 공간에 이렇게 넣어 이렇게 닦아주는 거예요. 주의할 점은 치아마다 공간 크기가 다르니까 각기 다른 크기의 치간칫솔을 사용해야 해요. 그러니까 치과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고 결정해야 합니다.
네, 네, 당연하지요. <laughs> 재밌고 열심히 노력하고 네.
네. 네.
그리고 힘들게 했으니까요.
저희 영상 잘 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